왜? 넣지 마?
넣지 마.
안 넣어. 난 안 넣을 거야.
넣지 말자. 이것도 넣지 말자.
스포츠카에 사실 뭐 일단 빼고 하자.
아, 빼봐.
일단 빼자. 아, 이건 넣어야 돼.
이거 넣어. 맞아, 이건 넣어야 돼.
넣지 마.
넣지 마.
와, 씨, 이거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안오준 TV에 자꾸 무단으로 출연을 많이 해서 좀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미국 LA 오토쇼까지 날아가서 포르쉐 911을 살펴보고 왔잖아요. 진짜 좋았지.
와. 이번 거 진짜 근데 그 현대적인 것과 클래식한 거를 잘 섞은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뭐냐면 나만의 911 만들기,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가 대박이잖아.
그지?
아직 포르쉐 코리아 사이트에는 업로드가 안 됐는데요. 포르쉐 USA랑 그리고 포르쉐 저머니 그쪽에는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 992 버전이 지금 공개가 됐어.
진짜로?
그래서 그거를 한번 만들어보는, 포르쉐가 항상 그게 좋아요. 내가 아직 살 것도 아니지만 타는 기분을 언제든지 느낄 수 있게 해줘. 992를 한번 직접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아, 여러분 포르쉐.com 일단 들어가시면요, 이런 사이트가 나와요. Welcome to Porsche. 와, 근데 나중에 차고 이렇게 한 색깔로만 이렇게 꾸며놓고 싶어.
와.
어?
이거는 좀.
<laughs> 아직 여기 신형 911은 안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지역을 노스 아메리카에, 자, USA 클릭하면 이제 넘어가거든요. 여기 신형 911 벌써 나와있지.
Timeless machine.
<laughs> 아무튼 신형 911을 클릭을 하면은 Build Your Porsche라고 있어요. 이게 모든 차마다 다 있어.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인데, 저도 911 GT3 오더 넣기 전에 Build Your Porsche에서 진짜 하루에 1시간 썼습니다. 하루에 1시간. 너무 좋아가지고.
와, 진짜?
그래서 Build Your Porsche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 지금 일단 공개된 모델은 모터쇼에서도 봤겠지만 후륜과 사륜 모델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카레라 S, 그리고 사륜은 카레라 4S인데, 얘 기존에는 S랑 4S랑 그 뒤에 엉덩이 사이즈가 달랐어요.
그치?
그러니까 그지? 개구리 뒷다리에 근육이 달랐어. 그래서 S는 좀 얇았고, 그지?
4S는 한 4cm 더 넓었어.
음.
그리고 터보는 그거보다 3cm 더 넓었어.
4S랑 터보랑 똑같은 body잖아.
아니야. 4S보다 터보가 더 넓어.
어, 진짜?
그래서 그 터보 body로 GT2, GT3 RS를 만들었지. 어쨌든 그 개구리 뒷다리 근육이 다 달랐는데 지금 992 버전은 이제 그 body가 통합된대.
그치.
그냥 하나만 쓴다는 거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으로도 그 기본 모델을 사더라도 엉덩이가 충분히 넓은 거지.
그치. 우리는 좀 후륜구동을 좋아하잖아. 그래서 더 넓은 엉덩이를 가지니까 굳이 4S로 갈 필요 없어서 좋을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제가 산다고 생각하고 만들 거예요.
오, 매일 1시간씩 또 투자하겠는데.
<laughs> 지금 911 카레라 S고요. S가 지금 그 일단은 환율을 봤을 때 1달러가 1122원이네요. 1122원. 자, 보면은 카레라 S가 11만 3,300불이에요. 그지?
음.
곱하기 1122 하면은 1억 2,712만 2,600원.
스타트네. 스타트.
근데 이게 미국이 전 세계에서 차값이 제일 싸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미국 가격이고 우리나라에 출시되면 이게 이제 1억 5천 스타트가 되는 거지.
음. 그러면 현재 911하고도 비슷한 가격대에 스타트하네요.
그지. 뭐 어쩔 수 없지. 어쨌든 지금 두 가지 선택권 중에 뭐 골라야 돼. S, 4S.
난 S지.
당연히 S지, 그지?
엉덩이도 큰데 후륜이면 무조건 S.
그지? 그래서 후륜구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번 모델이 대박이에요.
그치.
기존에는 후륜구동 사고 싶어도 엉덩이가 작아서 억지로 사륜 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난 그것보다 이번 지금 991 MK2죠. 그 모델의 4S가 이 일자 테일 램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갖고 싶어서 4S를 사고 싶었다니까?
광선검. 광선검. 근데 그 후륜은 타고 싶고, 무슨 말인지 알지?
응, 응, 응.
그래서 이번 992 모델이 대박이에요. 후륜 타고 싶은 사람인데 광선검도 있고 wide body까지 있으니까 이번 992는 사륜을 살 이유가 없는 거지.
그치. 그치. 디자인 때문에는 적어도.
자, 그래서 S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 Build Your 포르쉐는 지금 그래픽이 더 좋아져서 이제는 진짜 실차를 보는 느낌이에요.
그러네, 진짜.
제가 911 GT3 처음 주문했던 4년 전과 비교하면은 완전 달라진 거야.
이거 해보고 싶다.
그때는
이거 진짜. 이거 보는 분들 많이 해볼 것 같아요. 저 해보고 싶거든요, 지금.
지금 막 솟아오르지? 뿜뿜 오지?
좀 그러네, 그러네.
근데 이거 비교하기 좋은 게 뭔지 알아? 911 카레라 1억 3,500부터지.
음,
비교를 굳이 해보자면 미국이랑 사실 비교하면 안 돼. 시장이 워낙 크고 아예 그 마켓 규모가 완전 다르잖아. 9만 달러부터잖아.
음.
1 1 0 0 곱하기 1122 하면은 봐봐. 우리나라가 거의 1.3배 비싸지.
그러네.
1억 2천이잖아.
음.
얼마 출시되겠어?
한 1억 6천 기본 스타트 시작이란 말이야. 어쨌든 그거를 감안하고 보면 될 것 같고, 우리가 봤던 911이다, 그지?
아. 형 아마 대한민국 중에 992 가장 먼저 하는 사람 중 한 명일걸?
그치?
솔직히 이거 아는 사람도 얼마 없을 건데.
그치? 나도 이거 왜 알게 됐냐면 992 이번 거 영상 찍다가 소스가 필요해가지고 독일 사이트에 들어가 봤더니 이게 떠 있는 거야.
음. 오.
그래서 이거 컨텐츠다 이랬지. 아, 이제 옵션을 만들어 볼게요. 포르쉐는 항상 스탠다드 컬러 딱 4가지만 제공해요. 뭐냐? 노란색, 빨간색, 검은색, 흰색. 이건 옵션 값을 안 받아.
음.
근데 이게 원래 정상이잖아.
음.
옵션 값을 안 받는 게 정상이잖아.
그지.
근데 메탈릭 컬러라 그래서 거의 우리나라 돈 100만 원을 받습니다. 예전에는 더 심했어. 예전에는 GT 실버를 더 받았어.
400만 원 받잖아? GT 실버?
근데 GT 실버도 이제는 다른 컬러들이랑 똑같이 받아.
100만 원이야?
우리 이번에 포르쉐 보면서 느낀 게 있잖아.
음.
실버.
로디움 실버.
노란색에 눈이 확 갔다가 파란색 보고 오 예쁘다 했다가 실버가 딱 나타나자마자 바로 그냥, 그지?
그치. 이거다. 어.
자, 노란색 클릭해보면 이렇게 바뀌어요. 바로바로 볼 수 있습니다. 뭐 빨간색, 이게 마침 독일의 상징이죠. 그죠? 만약에 산다면 GT 실버.
형은 GT 실버 할 거야? 일반 실버 할 거야?
GT 실버지. GT 실버가 밤에 되게 크롬 느낌이 나.
와. 어.
그러니까 명암이 확 차이가 나면서 그 펜더 볼륨감이 기존에 낮에 요랬잖아?
음.
근데 해질녘이나 밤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엉덩이 이만해져. 그 착시 효과가 있어. 위에 봐봐.
와, 와, 장난 아니다.
근데 봐봐. 이게 그냥 실버 해볼게. 그냥 실버 해볼게. 이거 봐.
어, 어, 어.
내가 뭔 말하는지 알겠지? 그냥 실버랑 GT 실버랑 이게 차이 난다고.
그게 표현이 되는구나, 여기서도.
훨씬 예뻐. 진짜 장난 아니다.
와, 개구리 뒷다리 장난 아니네.
그지? 개구리 다리. 그래서 휠은, 이 휠이 사실 가장 퓨어한 느낌이 있어. 그리고 얘는 우리가 나는 이게 되게 예쁠 줄 알았거든? 근데 실제로 보니까 요 가운데 부분이 약간 평면적이더라고.
어, 그치, 그치.
뭔지 알지? 약간 그러니까 BBS 느낌이 날 줄 알았는데 BBS 느낌이 안 나고 모모 느낌이 나.
뭔지 알았어. 모모 느낌. 그 말할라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입체감이 좀 떨어져.
모모.
그래서 나 이 휠을 보고 생각보다 되게 실망했어.
음. 그 991 MK2 이 전 거에 비슷한 모양이 더 예뻤어.
맞아. 그거는 진짜 BBS 느낌이었잖아.
입체적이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약간 다이아 커팅된, 요것도 세련된 느낌이긴 한데 나는 요것보다는 이 exclusive design 이 휠, 이게 포르쉐 911의 상징인 휠이잖아.
음. 아, 50주년도 이렇게 나왔지.
50주년 휠도 이거였고. 그래서 아마 하게 되면 이 휠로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
아, 근데 썩 와닿는 휠은 느낌이 없다, 근데.
없어.
이상하네.
그래서 안타까워.
<clears throat> 음, 음.
이거다 싶은 휠이 없어. 그래서 이거 그냥 베이직하게 그냥 이걸 선택할까 싶기도 해.
아, 이것도 너무 평면적이야. 좀 너무 너무
아, 근데 실제로 봤을 때 나쁘지 않았어. 실버 들어오는 거 보면은 이 휠 느낌이 생각보다 되게 커 보이고 되게 느낌은 좋더라고.
이 휠로 가자.
그래, 이 휠 <laughs> 살 거야?
<laughs> 아니. 일단 나만의 포르쉐 아니야?
알았어. 아, 그리고 이거 추가 비용이 없어.
이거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 다른 거는?
이거는 한 300만 원 줘야 돼.
와, 비싸네.
비싸지. 생각보다 비싸. 이거는 140만 원. 이것도 한 300만 원 돈이야. 비싸지. 참고로 이 옵션표에 있는 이 달러 있잖아요. 이게 우리나라 포르쉐 코리아 쪽에서는 더 받아요, 옵션 값을. 그러니까 비싸지.
그럼 실제 이거보다 비싸다는 거네?
이게 300 몇십만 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290만 원 아니라 350만 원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비싸다.
비싸지. 자, 그래서 이제 휠에다가는 돈을 많이 안 써도 될 것 같아. 기본 휠도 예쁘니까. 이제 인테리어가 중요한데 기본 모델 인테리어가 가죽 인테리어가 아니에요. 이거 봐봐. 이게 다 그냥 우레탄이야. 그래서 기본 인테리어부터 일단 가죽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게 그 스포츠텍스라고 직물 시트인 거고, 요거는 이제 그 천연 가죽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인조 가죽을 넣는 거고, 진짜 가죽을 넣으려면 여기다 넣어야 돼, 이거. 근데 진짜 가죽 인테리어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450만 원 정도? 여기 3,800달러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진짜 가죽이면은 시트가 진짜 가죽인 거야? 아니면 대시보드까지 가죽?
대시보드까지 가죽이 들어갈 거야. 봐봐, 클릭해 볼 테니까 어떻게 바뀌는지 봐봐. 이렇게 바뀌어. 차이를 봐봐. 여기 가죽 스티치도 들어가고, 여기도 다 가죽으로 들어가고, 요런 데 다 가죽이 들어가면서 가죽 스티치가 들어가. 다시 일반으로 바꿔볼게. 차이 나는 거 보여? 여기 대시보드 쪽을 봐봐.
그러네. 시트는 둘 다 가죽이긴 해? 아니면은
얘는 이제 인조 가죽이지. 기본은.
아, 그러면 바꾸면 여기도 천연 가죽 들어가지고.
응. 그리고 바꾸는 순간, 그치, 천연 가죽으로 바뀌는 거지. 자, 그래서 가죽을 선택해야 돼요. 400만 원 주고. 근데 GT 실버에는 뭐다?
레드지.
레드지.
모든 건 외장이 화려하지 않으면 내부는 화려하게.
아씨. 실내가 맞아. 외장이 무채색이면 실내가 미쳐야 돼요, 그냥. 그런 다음에 썬팅을 연하게 해야 되지.
아예 하지 마, 이번 건. 하지 마!
<laughs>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오, 이거 해야겠네.
오, 그러네.
그지? 그지? 한번 쭉 봐볼게요. 야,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것도 클래식하다.
독일차의 약간 그 차도남 스타일. 하지만 결국은 이거지. 이거야.
화이트 스티치 넣어.
이거를 밖에서 봐볼게, 한번. 봐봐.
와, 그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어?
내가 정말 사고 싶었던 색이지.
이
으아! 와, 눈물 난다 진짜. 아, 으아!
시트는 포르쉐의 전동 시트를 선택하면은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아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근데 그게 992부터는 개선이 된지 안 된지 모르겠지만 스포츠카에 굳이 전동 시트만 필요하진 않잖아.
필요 없어.
여러분, 이거에 대한 컨셉은 뭐냐면 어차피 터보 S나 GT3급의 끝판왕 911을 출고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최고의 가성비의 911을 선택하고 싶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좀 가성비를 따져가면서 선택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스포츠 시트 4A. 근데 그냥 스포츠 시트보다는 어깨를 조금 더 감싸주는 스포츠 시트 플러스를 넣을 거야.
플러스가 원래 있었어? 예전에도?
있었지. 그래서 요걸 넣으면 시트가 어떻게 바뀌냐면 봐봐. 이렇게 바뀌어.
아, 이거 뭐,
이건 넣어야 돼. 이건 무조건 넣어야 돼. 그리고 옵션 값도 440불이니까 무조건 넣어야지.
어, 그러네.
그리고 자, 이제 하나하나 볼게요. 이번에 프리미엄 패키지, 스포츠 패키지가 아예 통합 옵션이 생겨버렸어. 이게 우리나라에 출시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그 프리미엄 패키지는 좀 고급 옵션들을 하나 묶어서 조금 더 싸게 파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는 좀 이게 주행과 관련된 그 active suspension management랑 배기 더 스포츠 chrono 패키지 이건 넣어야겠다.
음. 실버냐, 검정색이냐. 음, 음,
이거 넣어야 돼. 스포츠 패키지는 어차피 스포츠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스포츠 패키지를 넣을게요. 그건 선택을 해야 돼. 자, 일단 익스테리어부터 볼게요. 익스테리어에서는 아직은 스포츠 패키지가 안 나와 있어요. 원래 까레라 S에서 스포츠 패키지를 넣으면 범퍼를 약간 GT3 같은 느낌으로 바꿔주는 게 있는데 그게 아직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스포츠 디자인 side skirt 요거는 넣으면은 여기 밑에 범퍼 하단에 요게 그 실버로 바뀌어.
음. 이거 괜찮다.
그러니까 요거는 차가 더 낮아 보이는 효과를 주는데 이건 넣어야 되고요.
음,
그리고 side window trim high gloss 이건 넣어야 돼. 왜냐면 이게 뭐냐면 이걸 넣잖아?
뭔데, 이거?
roof line을 짠! 이게 진짜 커.
어, 어. 기존 까레라들도 선택할 수 있었어?
다 선택할 수 있었어.
어,
그리고 모델은 이거 911을 선택하게 되면은 그냥 이걸로 하나.
나 레터링. 이게 진짜 간지네.
그지. 그냥 911 깔끔하게, 그지? 그리고 power folding exterior mirror. 이건 전동접이 미러.
이것도 넣지 마요. 이것도 하지 마요.
그지. 뭐 포르쉐가 주차할 때면은 주차 이거 필요 없어.
응,
안 접어도 돼.
응, 하지 마.
자, 그리고 이제 퍼포먼스. 퍼포먼스는 이미 우리가 아까 스포츠 패키지를 넣었잖아.
음,
그지? 이제 별로 넣을 게 없어. 포르쉐 Dynamic Chassis Control PDCC. 근데 되게 웃긴 게 포르쉐가 PDCC를 넣으면은 rear axle steering 있지. 뒷바퀴가 돌아가는 거.
응, 응. 어, 어, 어.
그게 991 GT3에서 처음 적용됐던 기능인데 이거를 무조건 의무 선택으로 같이 하게 해놨어.
그치, 그치. 와, 그러면은 500만 원 넘게 들어가네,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약간 심각한 약간 그거야.
일단 보류하자, 이거.
일단 보류할게. Power steering plus 안 해도 되고 front axle lift는 워낙 차고가 높기 때문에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 아까 선택한 PASM, 포르쉐 Active Suspension Management.
음, 음. 이거 이제 차고 좀 내려주는 거고.
근데 이게 쇼장에서 911 봤을 때 GT3나 GT2 같은 포스가 안 났잖아.
응, 응. 그치.
왜 그러냐면은 차고가 높아서 그렇잖아.
차고가 좀 높아서. 응, 응.
그래서 그 높은 차고를 낮춰줘야 돼.
응, 그치.
낮춰줘야 되니까 PASM은 무조건 넣어야 돼요.
이건 무조건 넣어야 돼, 근데. PAS. 어, 이건 무조건 넣어야지.
그래서 PASM 넣어야 되고,
옵션도 돈도 안 들어가네.
아니, 아까 스포츠 패키지에서 넣었잖아.
아, 어.
그리고 PCCB가 문제인데 얘가 옵션 값이 1,000만 원이 넘어가요.
이건 무조건 해야지.
이거를?
응.
아니야.
왜?
터보 S나 GT3급이 아니잖아.
이거는요 여러분, 까레라급에서 PC11 넣으면요 그냥 돈 날리는 거야. 중고차 값으로 못 받아. 물론 조금 더 받을 순 있겠지. 근데 이거 옵션 넣을 만큼 절대 못 받아. 내가 이걸 타고 서킷을 자주 갈 거라든지 막 아주 하드코어하게 몰 거야. 그리고 혹은 여기가 독일이라서 내가 이걸 타고 아우토반에서 맨날 달릴 거야. 그럼 무조건 넣어야 돼. 왜냐면 고속도로에서 쏘다가 PC12 밟으면은 그냥 그대로 멈춰라 하면서 멈추거든. 근데 일반 브레이크는 밟으면 아 멈춰야 돼 이러면서 멈춘단 말이야.
난 생각을 잘못한 게 박스터급에서는 안 맞고 까레라에서는 넣고 싶었어.
아, PC12를.
왜냐면 이게
근데 1,000만 원이 넘으니까 생각을 해봐야 돼.
근데 1,000만 원밖에 안 넘으니까 세라믹인데 또 다르게 생각했어.
아, 그렇게.
브레이크만 바꿔도 1,000만 원은 우습게 깨지는데 PCCB 세라믹을 노란색 바나나를, 왜냐면 캘리퍼 도장하면은 보증 또 태클 받고 그러잖아.
그러면 PDCC랑 액티브 리어를 빼고 PC11 넣어보자.
그래.
이번엔 그렇게 가자.
GT 실버에 또 노란 캘리퍼지. 아는 사람이 그래?
알았어, 늦게. 미안해. 늦게.
는 순간 달라지지. 와.
아, 달라지긴 한다. 그지?
완전 다르지.
자, PC12 넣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PC12 브레이크 노란색 상징인데 그걸 굳이 블랙으로 칠하는 겁니다. 이거는 안 해도 됩니다.
할 필요가 없네.
자, 그리고 이제 라이트가 이제 관건인데, 우리가 모터쇼장에서 봤을 때 가장 상위 등급의 라이트가 한 500만원짜리 옵션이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매트릭스 헤드램프라고, 이게 뭐냐면 벤츠 S클래스 같은 거 타보면은 막 빛이 막 자유자재로 막 변형되잖아.
그치, 그치. 음,
그거야 그거. 근데 나는 이 디자인이 약간 외계인 눈알 같아. 요거 이게 옆에 이게 요 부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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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난 이것보다 이 디자인이 난 더 좋아. 이 그냥 요 동그라미 요 디자인. 왜 좋냐면 918 때 이 디자인이었잖아.
음, 음,
918 스파이더가 안에 요 디자인이 이거랑 똑같단 말이야.
음,
이 동그란 거 4개 있는 게 더 귀여워. 뭔가 더 와닿아 디자인이.
음,
근데 그리고 밑에 여기 요거 있잖아. 요 받침.
음,
요게 훨씬 더 원형 안에서 입체감이 생기는 느낌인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들이 생각보다 나한테 막 예쁘게 다가오진 않더라고.
음, 음,
그리고 여기가 동그랗지가 않고 네모나게 이렇게 말려 있으니까 약간 요 안에 알갱이 자체는 별로 안 예쁘다는 생각을 난 했었어.
음,
자, 918 스파이더 눈알 봐봐.
음,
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 기억해?
음, 음,
봐봐. 이거 봐봐. 918 스파이더가 이 디자인이잖아. 헤드램프. 자, 그래서 난 헤드램프를 이걸 선택할 거야. PDLS 플러스 매트릭스 말고.
음,
근데 이것도 어쨌든 돈을 좀 더 내야 돼. PDLS 플러스 뭐냐면 헤드램프 양옆으로 돌려주고 이런 거 있지.
음. 이걸 아예 안 넣으면 어떻게 생겼어?
아예 안 넣어도 디자인은 일단 똑같아. 쌍꺼풀 하나 생긴 느낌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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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예쁘네, 그지? 그래서 요걸로 충분해. 그리고 911이 내가 항상 GT3 탈 때 느꼈던 건데, 911이라는 게 출퇴근이 가능한 스포츠카거든?
음, 음,
그래서 rear 와이퍼가 옛날 클래식 911 보면 rear 와이퍼가 다 있어.
응, 응,
993 터보, 963 터보, 964 터보 보면은 하나같이 rear 와이퍼가 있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래서 rear 와이퍼를 넣고 싶어 나는.
어, 당연하지.
봐봐. 아씨, 빼야겠다.
와, 방금 이 말 받아줄까 말까 하다가 그 생긴 것도 이상하네.
<laughs> 아, 이거 빼야겠네. 아, 빼야겠네.
그리고
아, 이거 뭐냐 이게?
뭐 993 터보 뭐 예전 또 뭐 클래식 포르쉐는 다 있었고 뭐 일상주행을 뭐 빼야겠네 이거는.
<laughs> 이거 아니 이거 아, 그러게. 야, rear 와이퍼가 들어가면 느낌이 확 죽네. 자, 이제 Comfort and Assistance System으로 갈게.
아, 이번에는 주차 센서랑 surround view가 엮여 있네.
그치, 넣어야지. 무조건 넣어야지.
아, 좀 이건 넣어야지.
아, 이건 넣어야지.
옵션가 별로 하지도 않네.
아니, 1억이 넘는 차를 팔면서 주차 센서를 빼놓은 차는 포르쉐밖에 없을 거예요. 이게 진짜 웃긴 놈들이야.
그렇지.
진짜 생각해보면은 괘씸해.
그치.
근데 사람들이 욕 안 해. 심지어 포르쉐는 차 바닥 매트도 옵션이야.
아, 맞아.
그거 안 넣으면은 매트가 안 와요. <laughs> 출고했는데 딜러한테 딜러님 매트 없는 것 같은데요? 아, 고객님 매트 안 넣으셨어요 옵션. 에? 이렇게 되는 거지. Lane Keep Assistant, 이거는 차선 벗어났을 때 돌려주는 건데 스포츠카에 사실 뭐 일단은 요거는 안 넣어.
응, 응, 응.
난 안 넣을 거야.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이것도 안 넣어도 돼 솔직히.
넣지 말자. 이것도 자율주행도 아니고.
Night Vision Assist 이건 뭐 밤에 뭐 안 넣어도 돼.
넣지 말자.
Lane Change Assist 뭐 80km 제한 속도면은 그 80이란 속도를 인식해가지고 줄여주는 거지.
맞춰주는 거야? 응, 줄여주는 거야.
아, 넣을까? 일단 빼고 가자.
아, 빼봐.
일단 빼자.
Comfort Access는 뭐야?
이거는 뭐냐면 스마트 키.
아, 이거 넣어.
아, 이건 넣어야 돼.
맞아, 이건 넣어야 돼. 이거 필요하겠더라.
자, 그리고 인테리어로 왔습니다. 인테리어는 이제 시트벨트 컬러 정할 수 있는데 시트벨트 컬러는 이미 실내가 빨간색으로 튀기 때문에 그냥 블랙으로 가도 돼.
오케이.
굳이 여기서 돈 안 써도 돼. Ionizer는 이제 공기청정인데 이건 넣어야지, 그지? Light Design Package는 뭐냐면 그 무드등.
넣지 마. 이거 넣지 마.
넣지 마? 넣지 마?
넣지 마.
알았어. Interior trim painted in exterior color. 요거는 뭐냐면 요 인테리어 trim 요거 있지.
어,
요거를 GT silver 컬러로 맞춰주는 거야. 지금 봐봐. 아, 원래 재질은 그냥 약간 고급스럽진 않은 재질인데 요게 그냥 GT 실버 컬러로 딱 바뀌는 거야.
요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괜찮지? 그리고 통풍 시트 무조건 있어야 돼. 넣지 마.
넣지 마. 에어컨 틀어.
알았어. 소화기.
넣지 마. 이거 인테리어 trim도 하지 말자. 너무 비싸다.
그래, 카본 trim 넣자.
120만 원.
아까 스포츠 패키지 넣었잖아.
어.
거기에 그 스포츠 chrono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기본 사양으로 여기 있는 시계랑 여기 있는 주행 선택 요게 지금 달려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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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봐봐, Multifunction GT Sport steering wheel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핵심이야. 너가 스티어링을 싸 보인다 그랬지?
어.
스티어링 휠을 이렇게 되네.
다시.
디자인이 일단 더 두툼해져. 훨씬 두툼해져.
그러네. 그리고 다시 이게 달라진다. 이게 검정색으로 바뀌네.
훨씬 두툼해지고 여기 나사 같은 게 생기네.
어.
여기 밑에. 어차피 heated 열선 넣어야 되잖아, 겨울에.
응.
어차피 20만원 밖에 차이 안 나니까 열선 핸들 넣어서 요걸 스티어링 휠은 요걸로 하면 될 것 같아.
응.
인테리어 가죽인데 interior trim in leather. 이게 뭐냐면 이걸 넣으면은 인테리어 트림에 가죽을 더 쓰는 거예요. 아까보다 가죽을 더 적용하는 겁니다. 여기저기.
와, 이거 간지난다.
아, 여기에 가죽이 들어가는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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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에. 오, 이거 괜찮다.
여기도 가죽 들어가.
그러게. 근데 일단 인테리어 레더를 할 수 있고 인테리어 알칸타라도 있고 그리고 인테리어 우드도 있어요.
와, 여기서 진짜 복잡해진다.
근데 그치. 여기서부터 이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지금 우드 있지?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내가 해줘?
아니, 아니.
우드를 넣으면은 봐봐. 여기 있는 이게 이 우드로 바뀌어.
음,
아, 포르쉐 911에 무슨 누가 우드를 넣어 이랬잖아.
음,
근데 안 그래. GT 실버 레드를 선택해서 우드가 안 어울리는 거지.
음,
초록색, 너 911 초록색 진짜 예쁜 거 알지? 진 초록색 있잖아.
음, 음, 음,
거기다가 안에 가죽을 아까 녹색으로 하잖아?
음, 음, 음,
그럼 거기에 우드가 어울려. 무슨 말인지 알지? 포르쉐 박물관도 보면은 카레라 GT 기어봉 우드잖아요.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우드에 좀 일가견이 있는 애들이에요, 포르쉐 애들이. 근데 여기서 일단 패스.
음.
그래서 알칸타라랑 우드랑 가죽이 있는데 아무래도 카본 한번 좀 넣어줘야지 사실. 그지? 그래서 인테리어 카본 파이버를 넣으면은 이쪽 부분이 다 카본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도어 실까지는 굳이 카본 넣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여기 우리가 항상 보는 이 대시보드랑 여기 가운데는 카본을 꼭 넣어줘야 됩니다.
아, 와, 뭐 맛집에 뭐 메뉴가 너무 많은 것 같다.
오디오랑 커뮤니케이션인데 부메스터까지는 사실 그렇게 큰 필요는 없어. 왜냐면 이미 기본 보스 오디오가 되게 좋아요. 오디오는 아까 말했다시피 이거 막 무한정 돈 많이 갖고 사는 그런 컨셉이 아니기 때문에 보스 오디오로 충분합니다.
음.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잠깐만! 한 가지만 더. 휠 이거 어떡할 거야?
휠 바꾸라니까 그 두 번째 걸로.
뭘로? 이걸로?
어.
아, 근데 이 휠이 더 뭔가 더 비싸 보이긴 한다. 차 자체가.
묵직하잖아, 묵직하잖아. 차라리 이게 더 낫다.
차라리 할 거면 이게 나아. 아, 근데 이 휠 별로 안 예쁠 것 같아, 실제로 보면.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로 가야 돼. 이게 진짜 클래식이야.
근데 문제는
근데 여기서 이게 있어. 봐봐. 이 휠이
아, 페인트를 정할 수 있네.
여기서 정하면
호, 와, 이거다.
야, 이거야.
와, 와, 이거다.
야, 느낌 맞지?
느낌 왔어. 방금 거기서.
야, 이게 블랙이 되니까 이 다섯 개가 꽃잎 같아, 꽃잎.
그래, 이게 다 잘 어울리네. 와, 완전 괜찮네.
그리고 여기 tailpipe도 블랙을 했잖아.
어,
Tailpipe도 블랙을 했으니까 이게 커플룩이란 말이지. 이거지?
이거다.
느낌 맞지?
Time Lapse 911.
타임랩스가 아니라 timeless.
아, Timeless.
그치? 여러분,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고른 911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씨, 이거지.
아니, 나랑 취향이 좀 비슷해.
아, 너무 예쁘다.
저는 진짜 911 새로 산다고 하면은 진짜 GT 실버의 레드였거든요.
아, 거기다가 캘리퍼도 그냥 레드니까 깔맞춤 됐어.
무조건. 그러네, 그러네. 와, 근데 까레라 S의 4S의 광선검을 갖는 게 992부터라니. 와,
아, 진짜 예쁘다 진짜. 그지?
미쳤다리. 여기에 매뉴얼 기어만 되면은 이건 바로 타임립스 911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그래서 최종 가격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고객님 139710 곱하기 1122는 곱하기 1.3, 응? 2억 정도 되네. 근데 굳이 딱 30%까지 확 더 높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포르쉐도 이제 가격 정책을 조금은 좀 착하게 할 때가 됐어. 지금까지 많이 벌었으니까
약 2억 정도는 어떻게든 들어가네.
2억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지.
헤드라이트에 여기 옵션 좀 더 추가한다고 가정하면은 뭐 그래도 2억 언저리, 2억 왔다 갔다 하겠네요. 이렇게 오더를 넣어서 실제 차를 출고받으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네요.
너무 좋지. 내가 한번 경험해봤잖아. 여러분들도 이게 지금 시간 가는지 모르고 재밌게 하거든요. 911을 드림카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어가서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재밌다 근데.
아, 재밌지. 자, 영상 재밌으셨다면 안오준TV 그리고 과니빠 유튜브 채널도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 <laughs>